자, 점심 배달 가고요. 지금 뭐 배민이랑 쿠팡 다 켜놨는데 반응은 일단 없고, 이거 새 완충지 하나 만들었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뽁뽁이로 하나 만들었다. 원래 쓰던 게 지저분해져 가지고요, 새 걸로 바꾸려고요. 계기판 좀 닦아야지. 이게 먼지가 쌓여가지고 반투명이 됐어요. 그래, 물티슈 아까우니까 구석구석 닦자. 배달통도 닦는다. 이거 봐라, 이거 닦은 지 한 3일 4일 됐는데 벌써 이렇다. 집에서 일하다가 그냥 시간 되는 대로 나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오전 11시 23분인데 배달이 없네. 이쯤 되면은 배달 줘야 되는데. 식당 많은 데로 가볼게요, 오늘도. 자, 배민 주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볼게요. 오, 이거 괜찮네. 그래, 한다. 조리 완료 시간은 좀 남았는데 그냥 할게요. 자, 그럼 쿠팡을 꺼야 됩니다. 자, 조리 완료 좀 많이 남았으니까 천천히 간다. 아, 그리고 말이죠, 오늘은 저녁 배달 안 합니다. 저녁에 비 온대요. 2시간 동안 시간당 3mm씩 온다고 하니까 적은 비가 아니거든요. 분명히 바닥이 미끄러울 거란 말이죠. 게다가 비 온 직후에 어두운 밖에서 운행을 한다? 난 자신 없다. 저녁 배달 안 하겠어요. 자, 여기는 공사 구간이고요. 킥보드, 자전거 절대 서행 구간이에요. 여기 빨리 간다고 배달 빨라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조리 완료 9분 남아 있다고 해서 받았더니 벌써 조리 완료돼 버렸네. 다 왔어요? 이야, 덮밥이 무슨 72,400원어치가 있네. 깔끔한다. 아무것도 아니다. 1번 픽업. 안녕하세요. 72,400원짜리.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생각보다 부피가 얼마 안 되네. 아, 이거 봐라. 아주 쏙 들어가네. 영수증 겁나 길고. 새 완충제 사용한다. 이렇게 껴주고요. 이렇게 껴주면 말이죠, 위아래로 널뛰는 일이 없겠죠? 아, 배달 가방 속에 완충제는 있잖아요. 그냥 저렇게 쓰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뭐 자석 있대요. 밑에 쇠판 깔아놓고 자석으로 파티션 하는 거 있다고 하던데 그게 좋대요. 뭐 좋은 거 써보고 싶기도 한데 굳이 그렇게 돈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나만의 좋은 완충제 시스템을 마련했다. 뭐 의견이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세요. 최대한 제 생각대로 말을 해볼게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배달 초반에 음식 많이 뭐 터트려 먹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터득이 된 것 같아요. 배민 배달이 또 들어왔네. 괜찮나? 괜찮은 것 같기도. 받는다. 2번 받았어요. 갑시다. 근데 배민 무슨 일 있나? 갑자기 배달팁이 4,000원대로 올랐어요. 나야 좋다. 이거 보세요. 아주 씩씩하죠? 자, 1번 배달이고, 배민은 셔터 소리가 안 나요. 입셔터 때린다. 찰칵.
완료했다. 2번 찾으러 갑시다. 일하고 있어요. 기다리는 게 일이죠. 2번 픽업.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야, 음식 배달통에 넣고 있는데 배민 배달 또 들어왔어요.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확인해 볼게요. 아, 좋지 않다. 2번 출발. 배민 배달 하나 들어왔고요. 배민으로 3번 바뀌었어요. 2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2번 노크가 필요한 집이에요. 녹녹 찰칵 완료했다. 3번 음식 픽업할 식당은 1번 음식 픽업한 식당이에요. 덮밥집. 다시 간다. 출발. 도착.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픽업했다. 3번 출발. 신호 기가 막히다. 배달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다음 배달 들어왔는데 괜찮나? 단가 갑자기 떨어졌네. 안 한다. 배민 배달 또 들어왔어요. 단가가 갑자기 왜 이러지? 안 한다. 배민 또 들어왔다. 야, 이거를 이 가격에? 근데 한 집에서 찾는 거네? 한다. 4번, 5번 받았어요? 3번 찰칵 완료했다. 이야, 신호 좋다. 저거 건널 수 있다. 이거 보세요. 예, 아주 여유롭게 건넜죠? 이제 4번, 5번 찾을 건데 좀 기다려야 돼요. 조리 완료 예상 시간도 남았고 여기 요즘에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일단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하나는 나왔고 하나 기다리고 있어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4번 배달지 가고 있고요. 너무 가까워요. 출발한 지 1분 조금 지난 것 같고 뭐 안 됐을 수도 있고. 도착했다. 4번 찰칵 완료했다. 5번 출발했고요. 하나쯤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배달을 줘야죠. 일단 가보겠어요. 5번 음식 배달지 거의 다 왔고요. 다음 배달이 아직 안 붙었어요. 일단 이거 배달하는 그 사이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어플은 계속 켜놓겠어요. 5번 배달 찰칵 완료했다. 배민 주문 없네. 쿠팡 켭시다. 이거 하나 잡아야겠다. 교촌치킨. 아, 다른 사람이 먼저 잡았네. 엘리베이터 아니라서 내가 불리했다. 배민 배달 한 건 들어왔는데 괜찮은가? 배민 배달 하나 받았어요. 6번 받았어요. 6번. 그럼 쿠팡을 꺼야죠. 배민이 한 건을 더 주는데 살펴볼게요. 할 수 있나? 이거 할 수 있는 건데. 그래, 한다. 7번까지 순식간에 받아버렸어요. 6번 픽업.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7번 찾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아, 택배 때문에 지금 엘리베이터가 안 움직인다.
5층 때린다. 6번 찰칵 완료했다. 7번 출발. 가까워요. 방금 배달한 곳이랑 같은 아파트 단지예요. 7번 배달지 다 왔어요. 7번 직접 받으신대요. 맛있게 드세요. 잘 잡으셔야 돼요. 완료했다. 여기까지인가? 배민? 다음 배달 안 줄 건가? 자, 일단은 배민으로만 7건에서 21,440원 벌었어요. 아쉽지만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쿠팡이랑 배민 다 켜놨는데 끈다. 이제 배달 안 한다. 오늘 수요일이라서 옆 아파트, 이웃 아파트에 장이 서는데 거기 한번 구경하러 갈게요. 사야 될 건 없어요. 근데 슬러시 있으면 슬러시 한번 먹고 싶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거지만 나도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싶다. 아파트 장 구경 좀 할게요. 슬러시가 아직 제대로 안 된 것 같다. 이따 한번 물어봐야지. 애플 수박 귀엽다. 사장님, 이거 아직 안 된 거죠? 된 거예요? 이거 포도 한 잔 주세요. 이야, 오랜만에 한번 때려보자. 이거 뭐 그냥 설탕물인 거 뻔히 알지만 괜히 한 번씩 먹고 싶고 그래요. 아는 맛이에요, 아는 맛. 시원하다. 근데 사장님이 잘 됐다고 해서 사긴 샀는데 아직 완벽한 슬러시가 아니에요. 그래도 맛있다. 이런 거 시원하다고 빨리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머리 깨진다. 진짜 오후에 비가 오긴 올 건가 보네. 날씨가 엄청 흐리네요. 슬러시 잘 먹었어요. 속도 조절 실패해가지고 머리 깨질 뻔한 적이 한 두 번 있다 지금. 아직도 골이 조금 땡겨요. 비 오네? 기습 공격이다. 이 비는 예상 못했다. 빨리 집에 들어가야지. 다행히 집 근처에요. 우리 여기 세계 최고의 파라솔 덕분에 비를 조금 덜 맞고 있어요. 자, 집 근처에 다 왔고요. 자전거 정리하고 점심 먹을게요. 번데기탕 먹을 거다 또. 하, 나 이거 비 그친 줄 알고 우산 안 가지고 나왔더니 비 온다. 차에서 우산을 좀 가지고 가야겠어요. 분명히 5시 이후에 비 온다고 그러더니 비가 계속 와요. 뭐야, 또 그친 건가? 그친 것 같기도 하고. 희한하네. 방금 집에서 나올 땐 비가 왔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여름에는 언제든지 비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되나? 참, 그거 좀 피곤한데. 커피 한잔 해야죠. 점심은 번데기탕 맛있게 끓여 먹었어요. 오늘 저녁 배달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친구가 어떻게 알았나 또 연락 와갖고 뭐하냐, 저녁에 뭐하냐 그래가지고, 아, 나 저녁에 배달 안 하려고 그러는데 비 온다는데 하니까 또 밥 먹죠. 좋다고 했어요. 자리 잡았고요. 커피 한잔 먹고 갈게요. 그래, 왜 불만 있나? 여기가 나무가 큰 나무가 많거든요. 엄청 오래된 나무. 그래서 새들이 여기를 진짜 좋아해요. 커피.
잘 됐어요. 오늘도 잘 됐어요. 최근 동영상에 싫어요 누르는 사람 한 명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사람이 싫어요 누르는 사람이 있다고 밝힌 그 동영상에는 싫어요를 아직 안 눌렀다. 근데 그 다음 동영상에 바로 싫어요를 눌렀다. 어디 간 줄 알았는데 돌아와서 기쁘다 이 말이에요. 아주 솔직히 말하면 뭐 똑같은 사람이라는 보장은 없지. 근데 패턴은 하여튼 비슷해요. 싫어요는 얼마든지 눌러도 되고 본인 삶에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이거는 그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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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그 뭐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뭐 이런 얘기들 있죠? 근데 살다 보면 사람이 매일매일 더 나아지기는 힘든 것 같아요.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겠죠. 안 좋은 날도 있고 좋은 날도 있고. 그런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막 이렇게 남 욕하고 남 무시하고 그런 사람 중에서 삶이 더 나아지는 사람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어둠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거 철저하게 경계하는 편이에요, 개인적으로. 당연히 뭐 부정적인 감정이 들고 누가 밉거나 할 때 있긴 있는데 그거를 그렇게 오래 가지고 있진 않아요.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아무런 효과가 없다. 한편으로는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야 된다? 말도 안 되지. 누가 나를 싫어한다? 신경 안 써요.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 그거는 신경 안 써요. 왜냐면 모든 사람이 날 좋아할 수 없기 때문이지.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그거 어떻게 사나? 싫으면 싫어요 많이 누르세요. 애정어린 충고는 언제든 환영이고요. 오늘도 커피 아주 잘 마셨어요. 아주 기가 막힌 커피 타임이었고 좀 걸어야겠어요. 우리 친구가 또 동영상 열심히 본 거 티내려고 치킨은 안 먹을 테고 이러는 거예요. 어제 치킨 먹은 걸 봤다 이거지. 고맙다. 오늘 생각보다 배달 많이 했어요. 한 3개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배민이 주문을 많이 주는 바람에 씩씩하게 했고, 뭐 당연히 만족할 수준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이 했다 이 얘기고요. 이거 날씨 희한한 거 보소. 여기는 해가 이렇게 나고 저기는 저렇다. 천둥도 쳐요 지금. 점심 산책 마치고 집에 들어갈 건데요. 아무래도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다. 낮에 찍어놓은 영상 최대한 편집해보고 필요 없는 건 다 편집. 저녁 약속 간다. 저녁에 비 온다고 하더니 비 소식이 아주 쏙 들어갔어요. 아까 비 잠깐 왔던 거 그냥 그게 올 비였나 봐요. 끝난 것 같아요, 비는. 동네에서 친구 만나기로 했고요. 광어? 광어 먹을 것 같아요. 뭐 가게에 막상 가면은 메뉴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회 먹을 것 같아요. 점심 산책 후에 오늘 찍어놓은 영상 확인해 봤는데 분량이 좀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저녁 먹는 거 간단하게 편집하겠어요. 친구랑 만나기로 하는데 거의 다 왔고요. 친구한테 방금 전화 왔어요. 어디냐고. 자기 먼저 도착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못 본 사이에 얼마나 더 못생겨졌나 체크해봐야겠네. 신호 기다리고 있고요. 건너편에 친구가 있어요. 건너편에 친구가 보여서 그런지 집에 가고 싶네요.
자, 이제 친구 만났어요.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어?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고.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고? 자기소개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여기 한번 가볼게요. 친구는 순살회를 좋아하거든요. 순살회. 세꼬시 안 좋아하거든요. 골라봐라. 세꼬시를 왜 안 먹는 거야? 얼마나 맛있는데.
아유, 나.
먹고 싶은 거 먹으라니까?
숭어의 도다리.
잡수고 싶은 거 잡수세요.
아, 너도 좀 같이 골라. 너도 뭐.
나 없어서 못 먹어.
너 회 먹은 지 좀 된 거 같아가지고.
그랬나?
해.
자, 한잔 합시다. 아, 맛있네. 자, 광어 나왔어요. 광어 맛있겠죠? 맛있게 먹을게요. 자, 방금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어요. 우리 친구가 내 동영상을 매일매일 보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어쩌다 한번 올라가는 건 보는데 매일매일 올리면 못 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주일에 5개 이상 보는 게 자랑이냐?
자주 봅니다. 접니다.
난 매일 하나씩 올리는데. 열심히 봐라, 친구야. 그런 친구가 말이죠, 여기 광어 지느러미 엔가라고 하죠. 엔가 챙겨줬어요. 그럼 맛있게 먹어야지.
진짜 고소해. 진짜 고소해.
아, 맛있다. 그래, 소주 한잔하고. 친구랑 진솔한 대화를 하느라 촬영은 많이 못했고요. 술 아주 씩씩하게 먹고 이제 나갈게요. 자, 갑시다. 제가 지금 치킨을 먹으러 가다가 평양냉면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거 아주 중대 결정이다. 평양냉면이냐 치킨이냐. 사람이 있으면 조심히 가야죠. 자전거는 까불지 마세요. 결론이 나왔어요. 2차 평양냉면. 자, 여기 평양냉면 먹으러 왔고요. 자, 현재 대기 23팀. 집에 가야겠다. 피자 포장한다. 예. 자, 여기 존스 페이버릿 먹겠다. 우리 친구 잠깐 화장실 갔어요. 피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파파존스 피자. 파파존스 겁나 맛있지? 피자 포장 완료했어요. 이거 찍으라는데요? 왜 찍으라고 하는 거야? 피자 나왔다고 얘기했잖아. 친구가 나한테 악담했다. 그러니까 구독자가 안 늘어난다고. 자, 여기 편의점에서 음료수 좀 사가겠어요? 자, 자리 잡았다. 친구가 목이 마른가 피자를 안 까고 소주부터 까고 있네. 자, 여기 갈릭 디핑 소스, 그리고 피자 존스 페이버릿. 쓰레기 다 잘 가져갈 거고. 자, 끝났죠? 때린다. 자, 소주 한잔 하겠어요? 피자 때린다. 야, 씩씩하다. 겁나 뜨겁다. 아니, 파파존스가 비싼 건 문제다. 비싼 건 문제인데 겁나 맛있다. 이야, 이거 너무 맛있다. 어? 벌써 다 먹었어요. 소주 한 병 다 먹었는데 그만 먹을 거냐? 그래, 그만 먹을게요. 자, 우리 친구 쓰레기 정리하는 거 보소. 나는 내가 집에 가지고 간다고 그랬더니 친구가 버리자고 해가지고 내가 버릴 데가 어딨냐고 했더니 마침 왜 쓰레기통이 있냐 말이지. 큰일 났다. 친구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갑자기 풀악셀 밟기 시작했다. 아이스크림 먹고 가재요. 그렇지, 쿠키앤크림은 진리지. 잘했다. 나 음료 뭐 시켰다. 망고 뭐 시켰고 친구 아이스크림 시켰고. 포장해요. 나가서 먹을게요. 자, 이거 뭐 나왔고요. 나가서 먹을게요.
그래. 자, 친구 집에 갔고요. 나도 우리 집 간다. 집 앞에 잘 왔고요. 집에 들어가서 그냥 유튜브 편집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오늘 친구 만나서 너무 재밌었고요. 행복했고요. 유튜브 편집까지 씩씩하게 한 다음에 푹 쉬겠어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 찍어서 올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